이천이십사 년 이월 오일, 며칠 전에 지난주에 눈이 와서 눈이 안 녹아내렸네요. 자, 이게, 이게, 이게 고양이 발자국인가요? 아니면 고라니 발자국인가요? 고양이? 아닌데 누구 발자국인지 모르겠네요. 큰 피해가 없는 것 같습니다. 어쨌든 웬 녀석이 잘 돌아다녔네요, 여기저기요. 뭐가 있나 하고. <laughs> 그러나 아무것도 없다는 녀석들. 자, 비닐하우스 안으로 들어가 봅시다. 어, 여기 하우스 안에 있는 어, 겨자상추, 겨자하고 그 다음에 제가 철쭉 삽목해 놓은 거 물을 주려고 그러는데 여기 물 떠다 놓은 게 다 얼어버렸네. 야, 여기 물은 주는 거 실패. 여기도 제가 물 떠놨는데 이것도 꽝꽝 얼었네요. 와, 어우, 엄청 춥기 때문에 이것도 물 주는 거 실패. 그러면 어떡하죠, 얘네들? 얼어 죽나 이러면 메말라서 죽을 수도 있는데, 그렇다고 생수를 줘? <laughs> 야, 너희들, 응? 어, 얘는 뭘 좀 주긴, 물을 좀 줘야 되는데 땅이 마른 것 같은데. 아니, 많이 마르진 않았는데 그래도 어쨌든 꽤 많이 마르진 않았어요. 그래도 약간 축축하니까 뭐 버틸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줄 수 있으면 주고. 근데 뭐 생수를 주기는 너무 아까워. 그래도 연구를 해보겠습니다. 뭐 눈을 떠다가 올려나? 그러면 녹을 수도 있으니까 생각해 보겠습니다.
커피포트에 어, 어, 얼음으로 물이 남겨져 있었는데 그게 추위에 얼었나 봐요. <laughs> 그랬더니만 전기를 올렸더니 이러네. 아, 물을 넣어서 커피를 한 잔 먼저 마시고, 농막에 한 이 주, 이 주는 좀 안 됐지만 한 십 일 정도 만에 온 것 같아요. 어, 오늘이 제일 추운 날이라서 그래서 그런지 되게 추워요. 싸늘합니다, 아주. 이게 비싼 좋은 농막이 아니라서 단열이 되게 얇, 얇거든요. 아마 육십 티? 육십 티? 뭐 팔십 티인가 뭐 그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엄청 춥습니다. 이게 난방을 올려놓으면 뭐 금방 따뜻해지긴 하지만 여기 있기보다는 하우스에서 커피도 한 잔 마시고 뭐 그러려고요. 굳이 뭐 전기 올릴 필요 없겠죠? 커피 한 잔 마시면서 농막에 이상이 있는지 없는지 한번 쭉 살펴보려고 합니다. 이 화목난로에 불을 한번 피워보겠습니다. 이게 작년에 이제 겨울 초입에, 겨울 되기 전에 이제 산 난로인데, 이거 시래기하고 특히 이거 시래기는 잘 안 팔리나 보네. 그죠? 시래기를 많이 가져가야 되는데. <clears throat> 일단 불을 좀 피워볼까요? 추운데. 자, <clears throat> 불을 한번 피워봅시다. 추운데. 먼저 같은 거 굳이 안 넣어도 되는데 종이 좀 넣고 불쏘시개용 잡목을 <clears throat> 넣어봅니다.
지금은 그래도 낮이라서 생각보다 그렇게 춥지는 않아요. 아이고, 아침에는 얼마나 추운지 자동차 배터리가 방전이 다 돼서 오늘 긴급 출동 서비스 불러가지고 배터리를 충전해 가지고 왔습니다. 어, 십 일 만에 왔더니만 굵은 나무들 넣고 이걸 해야 또 연기가 잘 나간다니까. 지금 열두 시 반입니다. 나도 모르겠어요. 불은 지금은 뭐 세게 피우는 것이 아니라 천천히 천천히 피우면 돼요. 지금은
네.
연기가 잘 나가고 있습니다.
저는 저 용어에 좀 더 주목을 했었는데 특수부대원들이 쓰는 용어와 군인이나 일반인이 쓰는 용어가 다르잖아요.
따뜻합니다. 불을 좀 살짝 뗐더니만 따뜻해요.
그 중에 제거라는 용어는 흔적 없이 없애겠다는 거라 그러더라고요. 아, 흔적.
짜파게티를 사왔는데 너무 작아야 해서 두 개를 사왔습니다. 오늘은 너무 추워서 뭘 해먹기가 어려울 것 같아서 그래서 사왔어요. 어, 사오기를 잘한 것 같습니다. 이게 너무 추워가지고 뭐 물도 많이 얼어있고 해가지고 뭘 할 수가 없는 것 같아. 이렇게 해서 아, 냄새 좋아요. 자, 이렇게 해서 봅시다. 어떻게 되는지. 뭐 삼 분 기다려야 되나? 자, 이제
장관이 어떻게 근데 정식 재판관이 생각한 것보다 훨씬 그렇죠. 적극적이고 뭐 탄핵에 합리적 질문을 했어요.
하나씩 먹어볼까요? 짜파게티를.
했어요. 그래서 다 기울어진 게 아니라 피청구인 측에서 이제 이렇게 주장하는 것에 대해서 일종의 표현이 좀 그렇긴 하지만 한번 좀 보여주는 거야.
짜파게티 범벅.
나도 하고 있다.
제가 며칠 전에 <clears throat> 화천에 가서
그래서 그 메모는 사후적
뭐 일을 할 게 있어서
형사소송법적으로 굉장히 증명력이 굉장히 센 건 아니에요.
산에 올라갔다가
즉시
편의점에서 뭐 먹을 걸 사가려고 이렇게 들렀더니만 이게 있더라고요.
기재한
마침 뭐 뜨신 물을 가져갈 수 있어가지고
뭐 요청이든 뭐 지원 요청이든
다른 거 음식은 너무 추우니까 산에서 먹어봐야 뭐 체할 것 같아 가지고선 따뜻하게 먹을 수 있는 거 이거를 준비해서 가지고 올라갔었는데 아주 맛있게 먹었거든요.
보여주는 식으로 한번 문제의식을 갖고 있다. 예.
그래서 그 생각이 나서 오늘도 지금 이거 사가지고 왔어요.
지금 방첩사의
원래는 도시락을 좀 사와서 먹어볼까 했는데 번거롭고 그래가지고
일치하기 때문에 그것이
이걸로 가져왔습니다.
확보가 됐기 때문에
아, 냄새는 좋아요. 항상 짜파게티는.
그렇죠.
먹어볼까요?
내용하고 같다는 거는 증명력이 아주
저거 저거 자체를 이제 따지는 건데
음, 오늘 같은 날 여기서 뭐 해먹기 어려운데 이거 괜찮은 것 같아요.
그 여인형 사령관이
심지어 김치 꺼내는 것도 귀찮아서 지금 안 꺼냈습니다.
나오진 않았는데 지금 이제 여인형 기소하면서 검찰이 공개한 그 소위 체포 클립보드가 있습니다. 클립 메모. 거기에 체포조를 운영하고 체포조 작전 개시,
음, 김치는 가져와 볼까요?
대한 수사본부를
아무래도 뭐 있어야 될 것 같아.
저것이 이제 보충하는 거예요.
어, 냄새 좋아요. 무슨, 무슨 김치인지 모르겠네.
어, 굉장히 방어적이더라고요. 굉장히.
이거가 중요한 건 아니고요. 어제 재판관들께서 그 지금 이제 조서들 조서들의 그 증거 능력 그것이 진정성 그 사실대로 진술했는지.
우리가 한 김장김치인지 모르겠어, 확실하게.
윤석열 측에 그 정중하게 인사를 했어요. 나갈 때도. 근데 통쾌하게 홍장원 그 차장이 재판이 끝나고 난 뒤에 나가서 기자단에게 지금 얘기한 것처럼 열 시 오십삼 분이라 조용히 했죠.
아,
원래 윤석열 스타일이에요. 그 자기.
한 십 일 만에 온 우리 텃밭인데 별일은 없습니다. <coughs> 흙이 녹아서, 아니, 얼음이 녹아가지고 <clears throat> 눈이 녹아서. 자, 요 밑에 있던 우리 유채들이나 이런 거, 요 밑에 있는 유채들은 음, 대부분은 죽었어. 대부분은. 근데 파란 거, 음, 뭐지? 이거 파랗게 돼 있는 건 뭐지? 예.
응? 파란색으로 보이는 거는 이건 뭔지 모르겠네. 파란색으로 보이는 거. <clears throat> 뭔지 모르겠어요. 어, 다 있네. 여기도 있고. 파란색으로 보이는 거. 이게 유채가 나오기는 할 건가요? 그냥 이쪽에 <clears throat> 뭐였지 그거? 냉이 그런 거. 어, 여기도 뭔가 어쨌든 간에 나오곤 있습니다. 이게 날이 따뜻해지면 뭐 죽었던 것도 다시 살아나겠죠? 아, 저기 눈밭이고, 우리 비닐하우스에서 나무를 좀 끔대니까 연기도 좀 나고, 이 겨울 풍경이지요 이게. 어. 자, 이제 세 시쯤 되니까 해가 넘어가는 것 같네요. 벌써. <laughs> 쌀쌀해져요 다시 또. 쭉. 뭐, 좀 있으면 갈 건데 미리 미리 잠궈 놔야지. 또 어떨 때는 안 잠그고 가는 그런 경우도 있을 수가 있어. 잊어버리고 바쁘면 그러고. 깜빡깜빡할 나이거든요. 이제 나이가 들어서. 자, 여기서 좀 앉아 있다가 집에 가야죠. 음, 그냥 잘 쉬다 갑니다. 씨씨티비도 잘 있고 다시 눈길을 걸어서 내려갑니다. 다음 주에 보자.